그냥 이렇게 목례로 인사드리기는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순서를 먼저 올리겠습니다. 같이 힘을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금년 한 해 뜻하신 모든 일을 성취하시고 가정과 그리고 개인적으로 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 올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
음성군수 조병옥입니다. 시장할 수 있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함께 열심히 뛰어주실 거죠? 예! 네, 감사합니다. 내년에 여러분 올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고자 하는 소원 모두 이루시는 그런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고생하셨어요.
저는 처음 알았다는 말씀 안 드릴게요. 아니요.
지금
바꿔. 여기 아니 사모님.